일 등 할 때 그 기분 어떻습니까?
아시잖아요.
아, 저는 후보에만 올랐거든요.
아, 아, 모르시겠구나.
야, 얘 대기실에서는 되게 예의 바르는데 카메라만 돌면 제가
난 이게 너무 좋아. 방송은 이렇게 해야지, 그럼.
차라리 성규처럼 계속 그냥 싸가지가 없던지.
그게 아니라 대기실에서는 아, 되게 제일 까칠한데 이럴 때는 또 도전적이고.
어. 어, 형님, 근데, 예.
아, 난 좋아. 이래야 돼요, 방송은 사실.
아.
그럼.
제일 처음 했던 일 위 했던 곡이 뭐죠?
내 거 하자.
내 거 하자. 그리고 지금 맨러브로 일 등, 솔직히 어떤, 어떤 때가 더 기분 좋습니까?
처음에는 감동이었고 지금은 마냥 즐거움.
네.
아, 원래 이런 멘트를 리더가 해줘야 되는데.
행복함.
제가 부족한 거 채워줘야죠.
예, 호야군이 딱 정리를 해주네요.
이 팀은 왜 이렇게 리더를 안 바꿔요?
<laughs>
이 다른 친구들도 리더 할 만한데.
원래 나이가 많다 보니까 나이로 쳐주는 거죠.
네. 아, 나이 때문에 리더하는구나. 능력이 아니라 나이네.
잘 보면 딱히 할 만한 애들도 없어요. <laughs> 솔직히. 제가 그나마 그 중에 제일 리더십이 있죠.
아, 되게 많이 돈독해졌네요, 서로.
아, 근데 지금.